지금 가장 화두로 떠오르는 게 뭡니까? 바로 이재명의 외교 안보 정책입니다. 사실상 외교 안보 정책에 있어서 지금 가장 급함에도 불구하고 이와 관련된 그 어떠한 해결 방안, 그 어떠한 행동력도 전혀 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뭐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의 전화 아니겠습니까? 축하도 통화도 없었다. 트럼프의 침묵, 이재명 외교에 경고 날렸다라는 타이틀이 나올 정도면 신규 여러분들. 자, 문제는 뭘까요? 지금 이재명의 임기가 지난 4일 오전 6시 21분에 시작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6월 6일 오전 7시 20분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했다는 얘기가 안 들리고 있는 겁니다. 더 문제는 뭐냐면요. 이와 관련돼서 계속해서 시차 핑계를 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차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가 불발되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시차 때문이면 언제 통화를 할 거예요? 네? 우리와 미국의 시차는요, 완전히 거꾸로 아니겠습니까? 우리 해 뜨면 해 지고, 미국 해 뜨면 우리 해 지고. 그럼 어디 맞출 겁니까? 우리나라 맞출 거예요? 미국 맞출 거예요? 즉 뭡니까? 시차 때문인 건요, 핑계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트럼프 대통령 푸틴과 75분 통화했습니다. 그럼 이거는요, 시차를 조율 안 하고 통과한 겁니까? 더 나아가 심지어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과 1시간 30분 통화했어요. 그럼 이거는요, 시차를 고려 안 한 겁니까? 내가 알기론 서울에서 베이징 시차 1시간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보는 것처럼 시차라는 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핑계인지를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즉 뭐죠? 문제가 있는 걸 문제라고 얘기했을 때 그와 관련돼서 똑바로 해명을 하면 되는데 지금 모순적인 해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못하면요, 외교 관례적으로 일본과 중국도 후속 통화로 밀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나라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미국 측에서 먼저 전화를 걸고 그리고 나서 순서대로 전화가 옵니다, 신규 여러분들. 그 순서가 뭡니까? 바로 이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 일본, 영국, 호주, 인도, 베트남, 중국 이런 식으로 전화가 왔었습니다. 이렇게 스타트를 끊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스타트가 지금 안 끊어지니까 계속해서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네? 지금 이재명은요, 누구랑 통화했습니까? 영국이랑만 통화했잖아요. 권영국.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니다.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다. 시차 때문이다. 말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시차가 말이 안 되니까요, 어떻게 말을 하느냐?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자, 시점보다 실리가 중요하대요. 제가 궁금한 겁니다. 도대체 이재명 행정부가 말하는 실리가 뭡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요, 지금 누구보다 더 빠르게 통화를 갖고 누구보다도 더 빠르게 만나는 게 저는 실리를 챙기는 거라 생각을 해요. 왜냐? 당장 우리에게 지금 직면해 있는 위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뭐라고요? 관세라고요. 계속 정리를 해드리지만 이재명 취임 첫날 미국에서 철강, 알루미늄 관세 25에서 50%로 인상시켰습니다. 이거 해결 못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 수출 9,523억이 증발될 수 있다고요. 이것뿐입니까? 오는 7월 8일까지 유예 기간인 한국 관세품 25% 관세 부과, 이거 해결 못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 수출 8조에서 10조 감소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말하는 거예요. 당장 뭔가를 해결하라는 게 아니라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소통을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 소통의 첫 번째는 뭐겠어요? 전화죠. 어떤 전화? 당선 축하한다는 전화. 그런 식으로 뭔가를 하나하나 쌓아나가고 그런 식으로 신뢰가 쌓여야지만 해결이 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 어떠한 스타트를 끊지 못한 채 무슨 시점보다 실리가 중요하다 말을 해요. 어떤 실리가 중요한 저는요, 뭔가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오늘 아침에 속보 하나가 났어요. 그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 미 재무부가 한국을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재지정했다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재지정이 중요한 거예요. 재지정. 이게 오늘자 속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문제가 있느냐? 미국이 환율 대상국으로 지정하는, 괜히 지정하는 게 아니에요. 조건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 첫 번째, 현저한 대미 무역 흑자 150달러 이상이 달성되면요, 지정됩니다. 상당한 경상 흑자, 이게 되면요, 지정되는 거예요. 지속적 일방향 시장 개입, 이게 되면요, 지정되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우리가 미국에다가 수출을 많이 해서 우리나라가 돈을 많이 벌면 미국이 환율 대상국으로 지정을 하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우리가 그만큼 지금 미국에다 수출을 많이 하고 있다는 시그널인 거고, 그와 관련돼 미국이 지켜보고 있다는 거고, 더 나아가 추후 우리 수출과 관련돼서 뭔가 목소리를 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즉 뭐겠습니까? 관세 협상에 있어서 이를요, 하나의 카드로 들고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죠? 점점 그와 관련된 압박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압박이 전제품 관세 25에다가 철강 알루미늄 50%에다가 환율 관찰국 재지정에다가 계속해서 압박 수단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쭤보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숙제가 쌓이면 이 숙제를 언제 풀 겁니까? 아, 풀긴 해야지. 왜냐? 대권 먹었으니까. 대통령이니까. 그러면 대통령으로서 이 숙제를 풀어야 될 것 아니겠어요? 근데 이거 언제 풀 거냐고 도대체가. 이래놓고 무슨 시차를 찾습니까? 이래놓고 무슨, 네? 뭐 실리를 찾고 있어요. 자, 지금 보통 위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재명이 잘한다 못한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 망해라 이 말도 더 아닙니다. 즉 뭘까요? 해야 될 일 좀 하라는 겁니다. 해야 될 일. 지금 우리 기업에게 가장 위기는 미국 관세 폭탄이고 그 관세 폭탄을 막지 못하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타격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엇보다 앞서 보셨지만 우리나라가 지금요, 미국에다가 환율 관찰국으로 재지정될 정도로 대미 수출이 굉장히 늘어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숙제를 그냥 쌓이면은 언제 풀 거냐고요. 숙제 계속 쌓이면요, 나중에 풀기도 힘듭니다. 다른 것도 아닙니다. 외교 안보입니다. 다른 것도 아닙니다. 경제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손실을 겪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시차 핑계댈 여유가 없다. 더 나아가 실리 핑계댈 여유가 없다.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의 이 외교적인 문제들, 경제적인 문제들, 안보적인 문제들이 비단 미국과의 문제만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저는요, 더 큰 문제는 중국과 북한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어떤 얘기냐? 잘 보세요. 지금 중국이 서해에다가 구조물을 알박기 시켜놨어요. 자, 그럼 여쭤보는 겁니다. 이제 대통령 됐잖아요. 근데 이거 한마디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중국을 향해서. 심지어 여기다가 강철 말뚝을 박아놨습니다. 근데 지금 중국은 뭐라 말합니까? 이거를 연어 양식장이라고 <laughs> 말하고 있습니다. 여쭤보겠습니다. 어느 나라 연어 양식장이 이렇게 휘황찬란합니까? 말도 안 되는 핑계를 지금 중국이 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중국이 구조물만 여기다가 박아놓는 게 아니라 뭐까지 하고 있느냐? 부표까지 박아놓고 있어요. 자, 그것도 개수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만큼이나 했습니다. 이만큼이나. 여러분들, 무려 몇 개? 13개.
이 13개가 어떻게 되냐? 높이가 13m고요. 직경이 10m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등대형, 뭐 태양광, 뭐 별게 다 있어요, 지금요. 이런 식으로 지금 구조물뿐만 아니라 뭐 부표까지도 심어놓고 있다고요. 심지어 이 부표는요, 군 정찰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 자체가 뭐 하는 겁니까? 우리 서해를 먹으려는 술수라고밖에 우리가 읽지를 못하는 거죠. 왜겠습니까? 실제 중국이 구조물과 부표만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아예 대놓고 우리 서해 배타적 경제수역에 항행 금지구역을 설정했습니다. 어떻게? 우리와 아무 논의도 없이. 항행 금지구역이 뭐냐면요, 여기다가 니들은 배도 띄우지 마, 니들은 비행기도 다니지 마. 어떻게? 우리 허락 없이. 그거예요. 더 중요한 건 이렇게 우리 서해 배타적 경제수역에다가 항행 금지구역을 설정해놓고 자기들은 뭐하고 있냐면요, 항모 띄워서 전투기 출격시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기들은 배도 띄웠고 비행기도 띄웠어. 심지어 그게 군사력이야. 야, 이러고 있는 겁니다, 지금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러고 1962년 북한 중국이 정한 영해 기점 여기다가 쭉 그어놓고 여기까지가 우리 거야 라고 지금 중국이 우기고 있는 거라고요. 여쭤보는 겁니다. 이거 한마디 해야지. 왜냐? 이 대통령이잖아요. 아, 다른 것도 아니라 우리의 바다를 먹겠다는데, 다른 것도 아니라 우리의 땅을 먹겠다는데, 대통령으로서 이건 한마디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지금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쎄쎄할 여력이 없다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려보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문제가 중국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어디도 있느냐? 저기 위 북한도 있어요. 자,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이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푸틴이 그 자리에서 우크라이나 보복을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재명 취임날 러시아 안보수장 김정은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김정은이가 거저 러시아 무조건 지지합니다. 조약 지킬 것입니다. 라고 말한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김정은의 조약은 뭘까요? 바로 유사시 자동 군사개입 조항이죠. 바꿔 말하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보복 공격할 때 북한도 함께 가겠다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실제 북한은 우크라이나 전쟁 당시 러시아 파병을 인정했던 곳이고 그것을 계속해서 하겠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북한이 공짜로 가겠습니까? 정은이가 공짜로 가겠어요? 절대 아니죠. 그런 식으로 뭐가 되는 겁니까? 러시아로부터 북한이 군사기술을 계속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어떤 군사기술을 받고 있냐? 북한이 가장 취약하고 북한이 가장 없는 걸 받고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하늘과 바다입니다. 자, 러시아로부터 북한이 드론 요격 무기 판치리를 받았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도 못한 공대공 미사일을 러시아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은 거예요. 더 나아가 최근에 김정은 눈에 북한 구축함이 쓰러지긴 했지만 어쨌든 뭐 하는 겁니까? 러시아로부터 기술을 받아서 지금 구축함을 만들고 있습니다. 즉 뭐 하는 거죠? 북한의 재래식 군대가 현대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안 그래도 북한이 지금 재래식 군대, 더 나아가 핵무기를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는데 핵무기를 만든 상황 속에서 뭐 하는 겁니까? 재래식 무기를 현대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우리가 계속 뭡니까? 타격이 갈 수밖에 없죠. 누가 가장 문제가 될까요? 우리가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왜냐? 북한이 우리나라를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이걸 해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요, 대외적으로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국내에서 왕노릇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국제적으로 지금요, 우리한테 압박이 오는 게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기 미국에서는 관세 압박 들어오지, 저기 중국에서는 우리나라 먹겠다고 들어오고 있지, 북한은 러시아랑 밀약해가지고 군사기술 이전받아서 현대화시키고 있지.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거냐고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셰시하면서 중국 침공 시 대만 돕겠다는 질문에 외계인 지구 침공하면 그때 생각이라고 말할 때가 아니에요. 왜냐? 지금 우리가 결국 이 대외적인 걸 모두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핵심적인 게 뭡니까? 누가 뭐라 그래도 한미동맹입니다. 한미동맹의 가치에 따라 관세 협상을 하는 거고요. 한미동맹의 힘을 따라 중국, 북한, 러시아를 막아내는 거예요. 민주당 좌파들이 윤석열 정부 외교안보 분야에 대해서 그렇게 손가락질을 열심히 해온 만큼 자신들은 얼마나 잘하는지 저는요, 분명히 평가할 것이고 그 평가는 우리 국민들이 더 철저하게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과정들 우리가 한번 지켜보자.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지켜보자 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